안녕하세요. 그레이시 주짓수 서울 대표 박준성이고요.
전 지도자 최선아입니다.
다음 달 저희가 Women Empower 세미나를 어, 공지하기 위해서 지금 이 영상을 어, 준비를 했고요. 사실 저희가 어제 영등포구청에서 Women Empower 세미나를 진행을 했었죠. 여성 공무원 대상으로 세미나를 진행을 했었고요. 어, 최근에 성폭행, 성추행 사건들이 많이 어, 일어나고 있죠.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미투 운동이 정말 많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문화계, 예술계, 그리고 검찰, 그리고 학교에서도 크게 많이 확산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어떤 확산이 지금은 감정적으로 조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죠. 지금 추세는 사건들이 이런 사건들이 이제 펼쳐나가는 시점이고 결국에는
음, 어떤 감정이 크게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은 저희는 어떻게 보면 해결 방안을 많이 찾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 해결 방안의 한 방안으로 우먼 인파워드 세미나를 조금 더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확산이 되고 있는 단계는 물론 그렇죠. 피해자, 여성 피해자분들에게는 너무나도 끔찍하고 어, 무섭고 안타까운 어, 현실이긴 하지만 음,
음. 음. 문화적으로나 아니면 어떤 사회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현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아래 감춰져 있던 것들이 많이 이제 오픈된 상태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 오픈된 상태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 더 많이 어, 보여줄 수 있고 같이 해결할 수 있으면 그 문화적으로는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다음 달 삼월 이십사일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까지 두 시간간 Women Empower 무료 Women Empower 세미나를 진행을 할 것이고요. 위치는 바로 그레이시 주짓수 서울 아카데미, 서울시 역삼동 육백일 번지 지하 이 층 신논현역 사 번 출구 오 초 거리 저희 아카데미에서 지, 아, 진행을 할 거고요.
음, 만약에 신청 방법은요.
신청 방법은 아래 이메일 주소로 성함과 연락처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음, 답변 이메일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답변 이메일을 받으신 분은 일단 확인이 되신 거고요.
음,
그리고 많이 많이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